자, 하도라는 것이 이런 그림으로 표현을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다 천문, 지리, 수리 이것이 문자로 승화됐다고 그랬죠. 자, 보시겠습니다. 훈민정음 해례본 원본에 세종대왕께서 모음 열한 자를 설명하시면서 천지인 오아 우어 요야 유여 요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자, 천지인 오, 아, 우, 어, 요, 야, 유, 여. 요거 보시면서 우리 어떻게 배웠죠? 아야, 어여, 오유, 우유. 요렇게 배웠죠? 사실 이게 잘못된 거거든요. 천지인, 오아, 우어, 요야, 유여. 요렇게 해야 훈민정음 해례본에 나와 있는 설명 그대로입니다. 이거를 제가 눈 가리고 속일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훈민정음 원본에 그대로 다 기록해 놓으셨어요. 이런 얘기들을. 그러면서 요 한자 한자까지도 다 설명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세종대왕께서 해 놓으신 세계 어느 나라의 어느 문자도 그것이 어떻게 유래했는지 기록 자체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글자의 제자, 모음, 자음의 원리까지도 한자 한자 백 퍼센트 설명해 놓으신 바로 이 훈민정음이 있었던 겁니다. 훈민정음이요, 일조 원 가치 운운하는 사람들이 있죠. 아닙니다. 일조 원 가지고도 <laughs> 우리말로 택도 없습니다. 몇 수십조 원을 줘도 훈민정음은 정말 훌륭한 우리의 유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천지인은 뭐일까요? 바로 하도의 천이고요. 요게 지예요. 근데 훈민정음에다가요, 인에 대해서 요거는 하늘이라고 하고 요건 땅이라고 하고 인에 대해서는 뭐라고 써놓으셨냐면요, 사람은 하늘과 땅을 두루 아울러서 많은 활동을 하고 연계하는 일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과 양의 어느 한 군데 치우치지 않고 사람이 그 역할을 해야 된다. 그래서 사람에게는 음과 양을 부여하지 않았더라고 본문에 그대로 세종대왕께서 설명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바로 천지인이 가운데 있고요. 그러면 오, 아, 우, 오 훈민정음 해례본 본문에 그대로 돼 있는 순서대로 하면 오예요. 자, 어떻게 해서 오일까요? 이렇게 읽으면 오죠. 오. 그러면은 아는 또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오, 아, 그리고 오, 아, 우, 어 요렇게 했습니다. 천지인 오, 아, 우, 어 요렇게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요거를 설명을 또 다 해놓으셨어요. 친절하게. 이 본문에 요거를 오는 요게 북쪽이고요. 여기에 우리 선조들께서 수라고 해놨어요. 요거는 하늘의 소, 소리이고 물의 기운을 갖고 있으며 방향으로는 북쪽이, 북쪽이고 요게 우리가 성물로 얘기하면 북현무의 자리 되는 거예요. 오, 아, 아는 요게 동그라미가 세 개잖아요. 아, 숫자로는 삼이고 동쪽이면서 성질로는 나무의 성질을 갖고 있다. 그래서 요거를 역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삼, 팔, 삼, 팔 목이라고 표현하셨고요. 여기는 그러면 이, 칠 남쪽이니까 화의 자리죠. 이, 칠 화라고 했어요. 그러면 오, 아, 우, 어. 그러면 여기는 사, 구, 여기가 금의 자리예요. 그리고 여기는 일, 육, 수, 물의 자리예요. 그래서 일, 육, 수, 삼, 팔, 목, 이, 칠, 화, 사, 구, 금, 여기는 오, 두 개 합쳐서 십, 토라고 했던 거예요. 여기에다가요, 바로 글자 배열을 하나하나 정확히 해놓으시고 그걸 본문에다가 그대로 설명을 다 해놓으셨어요. 가장 당대의 천재인 정인지라는 학자가 해놨죠. 그러면 정인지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했을까요? 아니죠. 세종대왕의 유지를 받들어서 그렇게 했던 거예요. 세종대왕은 그야말로 천문지리 수리 모든 것들을 여기에다 만들기 위해서 실제로 농사직설을 쓰시고 그리고 천문관들을 등용시키고 그 다음에 집현전을 집현전 고유의 임무를 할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고려시대 때의 집현전이 시작이 됐어요. 그 고려시대 집현전은요, 어떻게 되냐? 여러 가지 업무를 병행해서 봤어요. 근데 세종대왕께서는 학문 탐구하는 기관으로 집현전을 단독 기관으로 만들고 거기에서 연구하는 분들은요, 소위 얘기하면 치외법권에서 있게 하셨어요.
아무 검열도 안 하고 뭐 오로지 학문에 충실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어요. 그, 그런 분이었기 때문에 이런 글자가 나왔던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바로 이 하도 여기 이런 모형에다가 하나의 점을 붙였어요. 이렇게 해놓고 원본에다가 초출자라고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초출자는 오, 아, 우, 어. 바로 초출자 오, 아, 우, 어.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천지인이 서로 작용, 합치고 흩어지고 해서 오와 우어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점을 두 개를 붙이셔서 이거를 제출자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이것이 모든 음양의 조화죠. 청색이 음이라면 붉은색이 양이죠. 그 다음에 청색이 짝수라면 붉은색이 홀수이죠. 그래서 음양, 오행 모든 이름들 여기다 다 넣어놓으시면서 제출자를 하시는데, 자, 제출자 보실까요? 요렇게 두 개를 붙이시고 요거를 제출자라고 하신 거예요. 그러면 자, 한번 제출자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실까요? 자, 안쪽에 초출자를 했으니까 바깥쪽에 요렇게 두 개를 붙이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써지고요. 요렇게 써지고 요렇게 써지죠. 그러면 요게 뭘까요? 요, 요, 요렇게 써놓으시고 점을 두 개 붙였으니까 야, 요렇게 됐죠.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바깥쪽에 두 개를 요렇게 딱 붙이니까 바로 요, 야, 요렇게 하니까 유가 됐죠. 그런 다음에 여기 바깥쪽에 두 개를 점을 붙여서 제출자라 하시고 요렇게 그려보니까 여가 된 겁니다. 자, 이 이론을 바로 오봉엽 선생님하고 홍기문 선생님이 정확하게 밝혀놓으셨어요. 그러시면서도 그분들이 학자이다 보니까 점잖게 이렇게 하셨을 수도 있다라고 하신 거예요. 그런데 저는 확신을 한 거죠. 왜? 선대 앞에 우리 오봉엽 선생님이나 홍기문 선생님이 해놓으신 거 있기 때문에 제가 연구한 거, 연구한 결과를 여기다가 적용을 시키면서 백 퍼센트 이렇습니다라고 한 거죠. 그래서 바로 훈민정음이 하도에서 왔다라고 하는 이론을 제가 펼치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모음은 이렇게 해서 천지인 오와 우어 요야 유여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정확하죠? 어디 하나 여기에서 맞지 않거나 틀린 데가 있을까요? 정확합니다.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해하셨을 줄로 믿고, 그러면 제가 이제는 모음을 설명을 드렸으니까 자음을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자음은 여러분들이 학교에서도 조금씩 배워요. 어떻게 배웠냐면 가나다라 마바사 이렇게 배웠어요. 사실은 훈민정음 해례본에는 그렇게 안 돼 있습니다. 훈민정음 해례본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기역, 키읔, 여린기역, 디귿, 티읕, 니은 이 순으로 돼 있어요. 요렇게 해서 모음 열한 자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훈민정음은 스물여덟 자였죠. 모음 열한 자가 요렇게 해서 정확히 밝혀드렸습니다. 그러면 자음 열일곱 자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자, 세종대왕께서 여기에다가 명확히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해례본을 봤을 때하고 안 봤을 때 학자들이 해석해 놓은 게 완전히 방향이 틀려졌던 거예요. 해례본을 제가 보고 명확하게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기역자와 니은자와 미음자 그리고 시읒자, 이응자라고 기본자를 정해 놓으셨어요. 이렇게 해놓고 이거를 발전을 시켜서 이렇게 만들으셨다고 설명을 명확히 해 놓으셨던 거예요. 자, 미음은 비읍이 되고 피읍이 되고 시읒은 한 획을 더하여 지읒이 되고 한 획을 더하여 치읒이 됐습니다. 자, 요걸 이 얘기를 원본에 소리가 거세지거나 커지는 소리는 바로 가획을 한다라고 설명을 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기역이 키읔이 되고 니은이 디귿이 되고 아, 시읒이 지읒이 되고 이응이 여린 이응이 되고 히읗이 되는 이러한 결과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기에 바로 또 아, 칠음, 사성 칠음이 적용됐으니까 반설, 반치음, 반설, 반치음이 적용이 돼서 총 열일곱 자를 만들어내셨죠. 그러니까 열한 자와 열일곱 자, 즉 스물여덟 자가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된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뭐라고 설명해 놨어요? 기역을 바로 우리 발성기관에 작용하는 그 모형을 본땄다라고 여기다 설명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어린 아이들도 요새는, 요새는요, 훈민정음이 발성기관을 본따서 이와 같이 기역, 니은, 미음, 시읒, 이응이 만들었다는 거는 다 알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지금부터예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는데 지금 잘못 쓰여지거나 혹은 사라져 없어진 글자들이 많이 있지요. 오늘은 모음, 자음 되는 원리만 딱 가르쳐 드리는데, 자, 조금 전에 제가 하도 그림을 하면서 지금이 가장 중요하고 결론이 될 수 있어요. 태호 복희 할아버지와 여와 할머니 때에 이러한 글자의 기본 체계가 완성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태호 복희 할아버지가요, 여러분들 복희 여와라고 하는데 지금 중국의 시조신으로 되어 있어요. 사실은 우리의 조상이고 우리의 예, 태호 복희 할아버지는 오 대 천황의 열두 번째 아드님이죠. 환웅나라에. 그렇게만 일단 아시고요. 자, 복희 할아버지가 뭘 들고 계시냐면요, 이런 기역자를 들고 계세요. 나중에 왜 선생님이 기역자라고 할까? 시읒자라고 할까? 기역이라고 안 하고, 요거 다음 시간에 제가 또 설명드릴 거예요. 기역자를 들고 계시고요. 여와 할머니가 컴퍼스를 들고 계세요. 즉 시읒자를 들고 계신데, 자, 기역과 하늘의 모든 기운과 모든 뜻이 우리 땅에 인간에게 전해져 내려오는 기역자, 요 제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확실하게 다 해석을 해드릴 거예요. 특히 가림토 문자를 제가 설명을 드리고 녹도 문자를 설명을 드리고 하면서 어떻게 생겨났는지까지 제가 전체 다 밝혀드릴 거예요. 지금까지 그렇게 밝혀서 가르쳐 주신 분들이 없잖아요. 자, 기역자, 니은자. 땅의 기운이 하늘의 감사함으로 니은자를 만들었고요. 이 두 글자가 합쳐져서 바로 미음자가 만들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기역, 니은, 미음, 기역, 니은, 미음, 그 다음에 시읒. 자, 이 컴퍼스는 제가 이거 설명할 때 꼭 설명드리, 빼놓지 않고 설명드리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수학 시간에 피타고라스 정리라는 그런 공부를 많이 하시지요. 근데 유럽에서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라는 학자가 이 정의를 내놓기 이천 년 전에요. 우리 조상들은요, 이미 이 컴퍼스의 원리를 다 깨고 계셨고요. 해와 달, 우주의 모든 천체들을 관측하면서 거리와 각도 이런 것들을 다 재셨어요. 그게 뭐냐면요, 주비산경이라고 하는 책자로 세상에 알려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학교 수학 시간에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피타고라스 정의죠. 피타고라스 정의는 아, 밑변의 자승, 높이의 자승은 빗변의 자승이다. 즉 A의 자승, B의 자승, C의 자승이다. A의 자승 플러스 B의 자승은 C의 자승이다. 이렇게 배웠죠. 요거보다요, 요게 천육백 년대 유럽에서 나온 학문인데 요거보다 이천 년 전에 우리 조상들이요, 벌써 이런 얘기들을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요, 고구현이라고 했어요. 이 고구현이라고 한 것이 바로 이천 년 전에 피타고라스보다 먼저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달의 거리, 별의 거리, 태양의 거리들을 이미 우리 조상들은 다 재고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 건물 중에 특히 한옥에서 처마의 길이가 결정이 될 때는 바로 요 원리가 적용이 되는 거예요. 즉 지구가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다는 그 비밀을 조상들이 지혜롭게 활용을 했던 거죠. 그래서 춘분 때, 추분 때, 동지 때, 하지 때 가장 빛이 우리 생활에 이롭게 비칠 수 있도록 한 것이 바로 처마의 길이에요. 자, 그런데 구고현이 그러면 어디에 나와 있느냐? 바로 주비산경이라는 책에 나와 있어요. 이 책은 나중에 송나라 때 다 정리를 해서 그야말로 오늘날의 수학 총서보다도 더 훨씬 훌륭한 그런 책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선조들이 얼마나 지혜로웠다, 지혜로웠는가를 제가 강조하기 위해서 잠깐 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로 이러한 이론이 바로 복희 여와, 복희 할아버지와 여와 할머니가 기역자를 들고 있고 바로 시읒, 컴, 컴퍼스를 들고 있고 그랬던 이유예요. 그림에 왜 저걸 들고 계실까? 희한하다 이런 생각했지요. 곧 더군다나 육, 칠천 년 전에 이런 걸 들고 있었다. 자, 놀랍죠. 이 컴퍼스로요, 뭔가를 그려냈어요. 아, 이게 또 바로 유럽보다 몇천 년이 앞서 있는 파이의 비밀이에요. 원주율 삼 점 일사죠. 이미 우리 조상들이요, 이걸 다 반영을 해 놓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기역, 니은, 기역, 니은, 미음, 시읒, 이응자가 기본자가 됐던 거예요. 이거를 아, 설, 순, 취, 후.
뭐예요? 우리 발음기관하고 또 정확히 연결해 놓으셨고요. 이러한 또 모든 글자의 배열이 우리 몸에 있는 장기 신체에다가도 정확히 일치시켜 놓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기역자 천지인 오화우어만 열심히 잘해도 이것은 율려, 즉 음양오행의 이론이 글자 하나하나에 정확히 세종이 담아 놓으셨기 때문에 천지인 오화우어 요야요어만 열심히 주문으로 외워도요, 명상을 해도요, 우리 모든 장기들이 이 하늘의 진동과 파동과 연계가 돼서 정말 건강하고 원활한 이 신체 구조들을 구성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냥 제가요, 기교를 부리지 않고 아무렇게나 천지인 오화우어 요야유여를 불러도요, 하늘과 땅과 사람이 작용해서 오자라고 발음만 해도 우리 인체 구조가 바르게 질서를 잡는데 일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열심히 연구해서 명상에 활용하시는 분이 있어요. 자, 그리고 기역은요, 기역, 니은, 미음, 시읒, 이음 이렇게 해도 되고요. 기역, 니은 요렇게만 해도요, 요것이 바로 하늘의 율려가 바로 우리 인간의 몸에 그대로 작용을 해서 음양, 장기기관의 모든 데 원활하게 경락, 모든 맥들이 잘 살아서 뛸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아, 수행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 분명합니다. 왜냐면요, 세종대왕께서는 그냥 오자만 부르고 그냥 아자만 부르고 그냥 우자만 부르고 그냥 어자만 불어도, 불러도 모든 것들이 작용할 수 있도록 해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요것을 제가 아까 하도론을 하면서 그 하도론에서 뭐냐면요, 상생하는 글자예요. 천지인 오와 우어 요야 유여. 요거는 바로 목화토금수 상생의 그런 사이클을 그리는 그런 문자에 그대로 대입을 시켜 놓으셨어요. 그러면 왜 제가 아야 어여 안 된다고 하냐? 아야 어여 배열은요, 상극의 배열이에요. 놀랍게도 아, 과연 조선 총독부 산하의 조선어학회에서 그걸 알고 했을까요? 모르고 했을까요? 어, 그 생각을 제가 의문을 갖게 돼요. 천지인 오아우어 요야요는 상생의 문자인데 지인, 오, 아야, 어여, 오요, 우유는 뭐예요? 상극의 글자 배열로 해놨어요. 그러면 우리가 그냥 매일 쓰는 말, 매일 부르는 이름, 그래서 작명할 때도 얼마나 어른들이 많은 그 심려를 기울여서 이름을 지어줘요. 그와 마찬가지로 매일 쓰는 우리 말이 상생의 말이어야죠. 상극의 말이 돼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조금 비약을 해서 한글로 바뀌고 난 다음에, 상극의 문자로 바뀌고 난 다음에 동서로 서로 대립을 하고 남북으로 갈라졌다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 거예요. 아, 제가 억지 주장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맞는 거예요. 우리가 동서로 어우러지고 남북으로 통일해서 같이 어우러지는 상생의, 즉 홍익인간하고 제세 이화하고 이화세계를 만들려면요, 바로 훈민정음에서 만들어주신 그 원리대로 상생의 그러한 원리를 우리가 말로써 표현을 해야 돼요. 그러면 아무리 언짢은 일, 나쁜 일 갖고 말다툼이 되다가도 우리 말을 그대로 잘 살렸으면 서로 이해하는 말, 상생하는 말로 돼서 그 문제가 해결이 돼요. 그런데 아직까지 동서로 계속 대립하고 있고요. 남북으로 대립하고 있죠. 저는 분명히 자신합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강의를 한 이유가 바로 동서로 남북으로 화합하는 글자로 바꿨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사라진 글자에, 아, 이런 글자들이요. 반치, 이런 글자들이 반드시 살려져야 된다. 이런 것들이 살려졌을 때 바로 우리 말과 문자가 바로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아주 막 혁명을 일으키는 것처럼 모든 걸 다 바꿔 쓰자는 얘기는 제가 드리지 않아요. 단 순서만이라도 천지인 오와 우어 요야 유여, 지인 아야오여 아닙니다. 오와 우어 요야 유여, 요 순서만 바로 잡았어도 우리가 대립에서 훨씬 화합하는 분위기로 간다는 얘기를 제가 강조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계 언어에 우리가 모태인데 세계 전체가 홍익인간하고 이화 세계를 이룰 수 있는 길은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기회가 된다면 비티에스의 우리 멋진 용사들한테 천지인 오아우어 아리랑 이 노래를 꼭 세계 무대에서 앞에서 해주고 그리고 공연을 하면 그들이 훨씬 더 상생의 기운으로 더 큰 기운으로 확장되고 더 인기 있고 더 세계 문화에 기여하는 그러한 단체로 분명히 갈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전체적인 얘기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줄여야 되는데 이제 결론이 되겠죠. 그 답은 제가 주제의 큰 제목이 곧 답이에요. 세계 모든 문자와 언어는 한국 고대어이다. 문자와 언어는요, 결국 역사를 만들어내고 바로 저장 메모리를 만들어내고 했죠. 메모리요. 우리 한국의 메모리가 뭐일까요? 한국의 메모리는요, 바로 우리 언어입니다. 제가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말이 우리의 사투리, 우리의 방언, 우리의 언문, 우리의 훈민정음, 정음, 율려가 바로 메모리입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종이도의 눈물 저자 김헌균이었습니다. 천지인 천지인 오아우오 천지인 천지인 요야유요 정음 버리고 가시는 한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천지인 천지인 모하니 오아우어 천지인 천지인 모하니 요야유요 죽었니 살았니 살았다.